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우이천에 있습니다. 우이천 이렇게 산책길이 있고요. 이쪽으로 돌아서면 이게 바로
월계 극동아파트입니다.
월계 극동아파트입니다.
동은 2개고요. 세대수는 190세대 정도로 좀 적어요. 그래도 세대수가 적고 위치는 지하철역에서 조금 도보로 이용하기는 먼 거리지만 다른 장점들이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극동아파트 앞에 있는 신우빌라인데요. 이게 동이 수가 꽤 돼요. 그래서 나중에 재건축을 하게 된다면 이 지금 극동아파트 자체는 세대수가 워낙 적으니까 이 신우빌라랑 같이 묶어가지고 재건축을 하게 된다면 그래도 사업성이 지금보다는 많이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네, 이거는 월계 극동아파트 단지 안내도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101동, 102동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101동이고요. 공급 106에 전용 84로 방 3개, 화장실 하나입니다. 그리고 모두 다 계단식 구조이고요. 여기가 지하철역이랑은 좀 거리가 많이 멀어요. 도보 28분, 도보 28분이고 마을버스를 이용하게 되면 16분이 걸립니다. 그런데 동북선 우이천역 신설 시에는 도보 8분 역세권으로 향후 혹시 개발을 하게 된다면 교통 호재는 조금 누릴 수 있는 편이고요. 서울 내에 6억 이하로 30평대 방 3개짜리 아파트를 매매로 살 수 있다는 메리트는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우이천 뷰가 나오는 아파트 구조입니다. 이상으로 극동아파트 임장은 마치겠습니다.